다음 십이 단 할 차례입니다. 십이 단에서는 먼저 사슬을 만들라고 되어 있는데 얘가 왜 그렇게 되냐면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을 만들 거거든요. 이 벌어지는 부분이 여기랑 여기랑 연결이 되지 않도록 사슬로 떠서 이제 만드는 방식을 택했습니다. 그러면 사슬은 뭐 이젠 쉽죠? 우리가 맨 처음에 했었던 게 사슬이니까. 그래서 사슬 여섯 개, 사슬을 만드는 방법은 감아서 가지고 나오면 한 개, 감아서 둘, 감아서 가지고 나오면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만들었죠. 그럼 여섯 개 만들고 뭐라고 써있냐면 마커가 걸려있는 곳에서 일곱 번째 코로 가세요 라고 말씀드렸죠. 왜냐면 여기랑 이렇게 되지만 연결이 되지 않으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여기 부분을 떠주면 가운데가 비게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일곱 번째 코로 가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여기 일곱 번째 코로 가서 짧은뜨기 두 개를 먼저 해주고 짧은뜨기 넣어서 걸고 나서 하나, 그럼 연결은 됐지만 여기 이 부분은 이제 트임이 생기고, 그다음에 짧은뜨기 하나를 더 해주고, 그다음에 모아뜨기라고 되어 있는데요. 모아뜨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집어넣고 걸고 나와요. 그럼 짧은뜨기는 벌써 그 다음에 얘를 빼주면 되는데 여기서 빼지 말고 그 다음 코로 가서 다시 집어넣고 걸고 나와요. 그러면 세 개가 생기죠? 얘를 한 번에 빼줍니다. 그러면 두 코가 한 코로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얘를 모아뜨기라고 합니다. 우리가 지금 짧은뜨기 두 개 모아뜨기를 세 번 반복하는데 이미 한 번 했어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 짧은뜨기 두 개 걸고 나와서 빼주고 하나 걸고 나와서 빼주고 둘, 짧은뜨기 두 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모아뜨기. 모아뜨기는 어떻게 하냐고, 걸고 끄집어 나온 다음에 다시 그 다음 코로 가서 걸고 끄집어 나와서 세 개를 한 번에 뺀다. 그러면 모아뜨기 완성. 자, 다시 한번 짧은뜨기 두 개, 하나, 둘. 자, 그 다음에 모아뜨기 걸고 끄집어 나온 다음에 다시 걸고 끄집어 나와서 세 개를 한 번에 빼주면 완성. 그러면 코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모아져요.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입구가 생겼습니다. 십이 단까지 했으면 이제부터 줄이면서 끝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다음 단 넘어가겠습니다.